안녕하세요. 화성시청 스마트 교통팀장 김준영입니다. 자율주행 자동차는 운전자 또는 승객의 조작 없이 자동차 스스로 도로의 상황을 판단하여서 자율적으로 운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율주행 자동차가 운행할 때 그 도로 상황에 따라서 사각지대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저희가 인프라를 구축하였고 교통안전 정보를 자율차에 제공함으로써 자율차의 사각지대를 없애면서 안전하게 더욱더 이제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인프라를 구축하였습니다. 어, 정부에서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레벨 사 수준의 자율주행차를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각 학계나 산업체에서 기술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삼십 년 정도 되면, 어, 대중교통이나 물류수송이, 어, 자율주행으로 다 대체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당연히 현실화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미 화성시에서는 일정 부분 현실화되고 있는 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당연히 알고 있고요. 네, 화성시에는 자동차 연구소와 케이씨티 그리고 자동차 안전연구원 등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활발하게 연구가 진행되고 있고 준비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이미 화성시에는 굉장히 많은 자동차 기업과 부품연구소 그리고 정부 출연 연구소 등이 와 있기 때문에 이런 연구소 부품 기업들이 자동차 자율주행차 관련 연구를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다양한 뭐 지원 사업이라든지 그리고 시민들의 체험을 조금 더 활발히 할 수 있는 다양한 실증 사업 등을 그 지원을 하면 어, 자율주행차가 현실화되는데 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화성시에 있는 많은 자동차 부품 업체들과 연구소 등이 더 활발한 연구를 함으로써 더 많은 일자리가 생기고 어, 시민들도 새롭게 만들어진 이런 자율주행 서비스를 체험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좀 더 미래 도시에 와 있는 듯한 느낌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어, 그런 서비스와 관련된 다양한 신규 기술과 일자리들이 생겨서 뭐 도시가 좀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이제 자율주행 셔틀버스를 도입을 해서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고, 어, 일반 시민분들이 자가용을 이용하지 않아도 교통 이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더 확대할 예정입니다. 자율주행차가 도입되면 교통사고가 현저히 줄어들 것이며 그 시민이 교통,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편안하고 안전하게 교통을 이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